서울특별시 관악구 신림동 근린주택 경매 물건을 소개드리겠습니다. 본건은 서울특별시 관악구 신림동 소재 남부초등학교 북측 인근에 위치하며 인근의 단독주택, 연립 및 다세대주택, 학교, 공원, 근린생활시설 등이 소재합니다. 본건 인근까지 차량 출입 가능하고 인근의 노선버스 정류장이 소재하며 운행상태 등으로 보아 제반 대중교통사정은 보통시대입니다. 서울중앙지방법원 임의 2024 타경 114602 근린주택 경매정보입니다. 소재지는 서울특별시 관악구 신림동 467-25번지입니다. 감정평가 금액은 29억 304만 1920원입니다. 경매 개시일은 2024년 8월 1일, 청구 금액은 14억 36만 9,120원입니다. 건물 면적은 470.61제곱미터, 142.36평이며 대지 면적은 168.9제곱미터, 51.09평입니다. 금회 첫 매각으로 최저입찰가는 29억 304만 1920원이며 11월 4일 오전 10시 제4별관 211호 법정에서 매각 진행합니다. 전체 감정가에서 토지감정가는 20억 2680만 원, 건물감정가는 7억 7981만 9520원, 제시외 감정가는 9642만 2400원입니다. 제2종 일반주거지역, 상대보호구역, 과밀억제권역 등의 토지이용계획에 속한 물건입니다. 본건 대지는 인접도로 대비 등고 평탄한 정방형 토지로 현황 주거용 건부지이며 로폭 약 6m, 로폭 약 4m의 도로와 북측 및 서측으로 각각 접해 있습니다. 사용 승인일 2022년 7월, 지하 1층, 지상 5층 단독, 다중주택 건물입니다. 지하 1층은 다중주택, 1층 2층은 사무소, 3층부터 5층은 다중주택으로 이용 중입니다. 제시외 주거용 6층 주택이 있습니다. 다수의 임차인 점유 중이며 한국경매 전입세대 열람조사와 외국인 체류 확인서를 참고하시기 바랍니다.